안녕하세요. 아름다운 우리말을 소개하는 우리말글 기자단 양소연입니다. 어느덧 봄을 알리는 알록달록한 꽃들이 다래다래 피어 거리에 달보드레한 향기가 물씬 풍기는 걸 보니 곧 완연한 봄이 찾아올 듯합니다. 아직 본격적인 꽃 구경도 하지 못했는데 보슬비의 빗줄기가 시나브로 굵어지더라고요. 먼지잼에 그칠 것만 같았던 봄비가 억수가 되어 내렸는데 거센 비에 다래다래 폈던 꽃이 다 질까 걱정이 되네요. 잠깐! 이게 다 무슨 소리냐고요? 다래다래? 언뜻 듣기에 외국어 같기도 한 이 말은 작은 물건이 많이 매달려 있거나 늘어져 있는 모양을 뜻하는 순 우리말입니다. 달다라는 어원을 가질 정도로 매우 달콤한 맛을 가진 우리나라 고유의 과일 다래가 나무에 다래다래 매달려 있다고 생각하면 다래라는 말 기억하기 쉽겠죠? 먼지잼은 메마른 땅에 먼지를 겨우 재워놓을 정도로 가볍게 내리는 비를 뜻하는 순 우리말 표현입니다. 억수라는 말 어디서 들어본 적 있지 않나요? 억수로 좋다. 네, 바로 경상도 방언인 억수로가 거센 비를 뜻하는 순 우리말 표현 억수에서 유래한 것입니다. 재밌죠? 말도 뜻도 예쁜 순우리말. 오늘부터 하루에 하나씩 사용해보면 어떨까요?